변호사님, 이혼할 때 재산분할이 제일 민감한 문제잖아요. 실제로는 어떤 부분에서 가장 많이 다투게 되나요?
네, 재산분할은 대부분의 이혼 사건에서 가장 큰 쟁점이죠. 특히 우리 사회에서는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을 마련해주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혼인기간 중에 가장 큰 자산이 부모님이 증여해준 아파트 한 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내 쪽에서는 우리가 함께 살던 집이니까 공동재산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남편 입장에서는 부모님이 사준 재산이니까 이걸 왜 나눠야 하냐 라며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시댁에서 사준 집이면 남편 쪽에 특유재산이 아닌가요? 재산분할 대상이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네, 원칙적으로는 말씀하신 게 맞는데요. 결혼 전이나 혼인 중에 일방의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말씀하신 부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상을 들여다보면 조금은 더 복잡한데요. 예를 들어서 요즘은 증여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현금으로 여러 차례 나눠 증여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특유재산이라는 걸 입증하기 힘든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유재산이 특유재산으로 인정되지 않고 부부 공동재산으로 판단되는 사례도 많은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나요?
제가 한번 맡았던 사건을 예로 한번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자녀를 둔 이제 외벌이 남편이 의뢰인이었고, 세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사실상 재산을 형성하기가 쉽지 않아서 부부가 가진 유일한 재산이 사실상 결혼 초에 시댁에서 전액 지원받아 마련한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시아버지가, 의뢰인의 아버지죠, 증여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자금 흐름을 숨긴 채 아들과 며느리 공동 명의로 아파트를 매수해서 등기 원인을 매수로 해서 등기를 해버린 건데요. 자금 또한 여러 차례에 걸쳐서 현금으로 전달되다 보니까 증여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남아있질 않았습니다. 결국 등기부 등본상 부부가 공동으로 매수한 것처럼 보였고, 의뢰인이 아버지의 증여 사실을 입증하지 못하면은 등기부 등본에 따라서 해당 아파트가 부부의 매수 자산으로 추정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더군다나 상대방이 시아버지의 증여를 부인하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시아버지의 증여가 인정되더라고 하더라도 아파트를 증여한 게 아니라 시아버지가 현금, 아파트 매수가에 해당하는 현금을 증여한 것으로 인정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았죠. 근데 이제 아파트 시세가 혼인기간 중에는 5억 원이었는데 결국 이혼할 때는 15억 원 이상으로 급등하였기 때문에 아내는 아파트 2분의 1 명의를 내줄 테니까 7억 5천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현금으로 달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이고요. 결국 이 사건은 조정을 통해 마무리되긴 했는데요. 이제 의뢰인이 요청을 했어요. 빨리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아파트 가액의 약 20%를 재산 분할로 인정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선에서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집이 특유재산으로 인정되었다면 재산분할을 안 해줘도 될까요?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특유재산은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아니지만 혼인기간 동안 상대방이 그 재산의 유지나 가치 상승에 기여하였다면 그 기여한 부분에 대해서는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부모가 아파트를 증여한 것이 아니라 아파트 매수 자금을 일부 증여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부동산 가치 상승분은 부부 공동생활 중에 함께 만들어낸 자산으로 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점이고요. 즉, 특유재산이라고 무조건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공동재산이라고 무조건 반반 나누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누가 얼마만큼 기여했느냐, 그걸 어떻게 입증하느냐가 이혼 사건 재산분할 청구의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집이 특유재산인지 아닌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기여도 입증이네요.
맞습니다. 등기 명의가 누구로 되어 있는지, 등기 원인이 증여인지 매수인지도 중요한 쟁점이긴 한데요. 실제로는 혼인 중에 누가 얼마나 기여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입증하느냐가 사건의 승패를 가르기도 합니다. 법원은 감정이 아니라 자료와 논리를 보기 때문에 재산분할이 쟁점인 경우에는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전략적으로 치밀하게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